대단하다 정말 대단해.
자, 저희 오늘도 지석진 씨의 자리를 채워줄 친숙한 분이 한 분 오셨는데요.
아, 그래요?
네, 나와주세요.
동현이 와요?
오늘은 김보 아닌가?
어디서 찍고 있지 오프닝을?
아 저기
저기 한 명 또 무너진 사람 있어요.
아 내가 어저께 전화했는데.
오지 말라고?
예.
아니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반갑습니다.
아이,
그래. 아, 안녕하세요.
세호야.
아, 세호야.
아니 근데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어저께 전화를 해서.
아, 전화해서 네가 왜 오니도 아니야. 오지 마라고 하셨어. 형, 저 내일 가요. 오지 마. 아니 이런 반갑습니다.
형 오늘 머리 스타일이 약간 트로트 가수처럼 트로트 가수네.
세호야 오늘 머리가 왜 이래?
빵빵 빵빵.
머리가 왜 이래?
빵빵이 아니라.
오늘 머리를 만졌는데 실패했어요.
아이 뭐 하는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머리 왜 이렇게
좋아졌다.
네네네.
너 왜 오늘 신발 왜 그래?
뭐 신발 뭐가 왜 그래요?
눈 반지.
반지 왜 그래?
아, 반지 뭐가 왜 그래요?
뭐야?
뭐야?
왜 이래? 반지 뭐 하는 거예요? 얼굴 왜 그래요는 뭐야?
아이
아니 뭐야?
침 흘렸어, 침 흘렸어.
아, 뭐 나중에 닦을게요. 네. 아, 지금 닦을게요. 나중에 닦을게요. 네. 아, 지금 닦을게요.
오, 연상녀.
연상녀. 러브라인 러브라인. 러브라인 러브라인.
연하남 킬러.
연하남 킬러야.
한 살만 열어라.
예.
다 꼬셔주마. 다 꼬셔줘.
오늘 이제 연하남 킬러.
자, 어쨌든 오늘 좀 바쁘신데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네네네.
예, 적당히 하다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도 뭐 여기서 스타 될 생각은 없고요. 예. 적당하게 적재적소에 제가 잔펀치 너무 좋죠.
예. 그래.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페스티벌을 빛내줄 축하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요.
아, 오늘이요?
네, 첫 번째 초대 가수 나와주세요.
누구지?
어?
어우, 춥다.
오!
규현이 뭐야?
추워, 지금 추워.
사막 속 단 하나의 그림자 그렇지 않아 한순간도 널 잊지 못해서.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아니, 뭐가 추워? 오늘 날씨 별로 안 추운데.
야, 여기 희마리가 없어.
스튜디오만 있어 진짜 추워.
시간에 노래를.
애가
이런 축하 공연은 처음이네 또. 잘한다.
폭발 간 거 봐. 폭발 간 거 봐.
익숙한 뒷모습 너였어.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다.
라이브야.
잘한다.
신기할 만큼 그대로였으니까.
아, 얘가 노래는 잘해.
잘해요, 잘해요.
다르다, 다르다.
얘가 진짜.
그렇게 보내서 잘 지내고 있니?
절벽에서.
묻는 내게 그렇지 않아 한순간도 널 잊지
야, 이 아침에.
못해서 붙잡고 싶었는데 웃고 있는 널 보니까 하게 되는 그 말은 난 잘 지내 너만큼이나.
말이 돼?
역시! 야, 무슨 깜짝이야. 와.
야, 이 아침에 생라이브.
대단하다, 진짜.
좋았어.
아니, 이 아침에.
안녕하세요.
야, 이 아침.
아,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미쳤네, 미쳤네.
오케이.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야.
기가 막히네.
아, 우리 규현이 함께 해주네.
아, 지호.
그렇지 않아.
또 생라이브를. 야,
야, 조심해, 연상형.
지호 지금 마음에 들었다.
아, 그래요? 연락 킬러야.
아, 그래요?
무섭다,
감사합니다.
좀 무섭다, 야, 무서워.
규현이 당황했어, 지금.
감사합니다.
연달아서 두 번째 분도 또 있어요?
예. 또 있어요?
네, 다음 무대 바로 준비해 주세요.
누구죠? 누구야?
엄지다.
아, 엄지야.
폴란드다.
야.
오빠 근데 오늘 초록 색깔 입었어. 커플룩 같게. 무슨 살내기 커플 같아.
But your body went ahead and changed my mind. We don't got to act like this ain't right.
But you know we should when it feels this good.
엄지다.
아, 엄지야.
폴란드다.
야. 폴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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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잘하지. 엄지가 요거 잘해요.
아, 그래?
노래 잘해.
많이 받으세요.
짜잔, 짜잔, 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잘한다, 노래.
몰랐어? 지훈이 진짜 잘해.
긴장한 탓에 엉뚱한 얘기 만들어 놓았죠.
바보같이.
한잔했어요. 속상한 마음 조금 달래려고. 나 예뻐요.
홀란드.
기분이 좋아요. 아싸, 알딸딸한 게 완전 좋아요.
폴란드.
몰라요. 이 정도로 나왔어도 즐겁잖아요. 한 번의 실수쯤은 눈 감아줄 수는 없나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It's a beautiful day.
야,
잘해, 잘해, 사파이어.
너 요즘 미모가 폭발한다, 요즘.
물이 올랐어, 물이 올랐어, 물이 올랐어.
예.
아니, 노래가. 아, 노래가 가수급이야, 가수급.
잘해, 잘해요.
아, 우리, 야.
아, 저 안정적인, 어?
아니, 일단 저기 우리 조세호 씨, 우리 그 규현, 그리고 엄지까지.
안녕하십니까.